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에 행해진 전재학 디렉터의 라이브 방송을 주요 내용만 요약해보도록 하겠다. 먼저 지금까지 소통이 많이 부족했다며 시즌쓰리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풀었다. 전재학이 디렉터로 취임하면서 최우선으로 생각했던 건 수직 콘텐츠를 빨리 완성도 높게 내놓는 거였다고 한다. 에키드나와 베히모스를 내놓을 때 삼 티어 성장의 한계점을 느꼈고 득템에 대한 재미, 성장에 대한 재미 등을 만들기 위해서 급하게 새로운 시즌을 준비했음을 밝혔다. 시즌쓰리를 출시하면서 디렉터로서 크게 실수한 것 두 가지를 꼽자면 수직 콘텐츠를 너무 빨리 쌓아 올린 것, 그리고 새로운 성장 요소를 한꺼번에 풀어버린 것이었다고 한다. 이 중에서 후자에 대해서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워낙 적다 보니까 그로 인해 시세가 폭등하여 선발대에게 큰 어려움을 주었고 특히 퍼클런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큰 부담을 주었다며 반성의 말을 전했다. 그 중에서 엘라엘라에 대해서 저번 방송에서 충분한 사과를 못했다며 이번 방송에서도 역시 다시 한번 미안하다며 사과의 말을 전했다. 또 이번에는 사과뿐만 아니라 보상도 준비를 해왔는데 엘라엘라를 간 사람들의 경우 엘라엘라를 간 시기와 당시의 에스더 기운의 가격 등을 고려해 귀속 에스더의 기운을 최대 스무 개까지 지급한다고 한다. 또한 여름 업데이트 이후로는 엘라엘라를 한 모든 사람들에게 클래스 심볼과 유물 칭호를 지급한다고 한다. 초각성 로드를 진행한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다. 뉴비 폐사율이 몹시 높은 한편 시즌쓰리 초반의 사 티어 재료들의 시세가 생각보다 많이 비쌌고 또 그 시세가 쉽게 빠지지도 않았다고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성장을 돕고 재료 시세를 안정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초각성 로드를 냈다고 한다. 실제로 초각성 로드를 진행하기 전에는 천육백이십의 벽에 막혀서 이탈하는 사람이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한다. 그런 폐사율이 초각성 로드 이후 많이 개선된 건 좋으나 반대급부로 천육백사십 레벨 캐릭터가 양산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골드가 시장에 풀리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골드 부담에 대한 지표를 하나 보여줬다. 노란색 선은 우리가 생산하는 골드량이고 그래프의 높이는 우리가 악세, 보석, 유각 등 유저 간 거래를 통해 쓰는 골드 소비량이라고 한다. 파란색 막대 그래프는 시즌투 때의 그래프고 분홍색 막대 그래프는 시즌쓰리의 그래프다. 막대 그래프가 노란 선 위에 있으면 골드 부담이 큰 상태고 밑에 있으면 골드 부담이 낮은 상태라고 할 수 있다. 그래프로 보면 알 수 있듯이 시즌쓰리에서는 골드 부담이 커진 게 확인된다. 실제로 화폐거래소 기준의 골드 가치를 그래프로 보면 이막 출시 전후, 즉 초각성 로드 이후부터 골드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한 걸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전재학 디렉터는 이 하락이 이막 출시 후부터 시작된 것에도 의미가 있다며 실제로 이막부터 유저들의 spec up에 대한 골드 부담이 커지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일막과 이막에 대한 지표 중 제일 오른쪽을 보자. 노멀을 깬 계정이 하드에 얼만큼 갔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로 파란 선은 일막, 분홍선은 이막이다. 일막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노멀에서 하드로 넘어가는 유저가 많은데 이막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하드로 가지 못하고 노멀에 머무는 사람이 늘어났다.
이렇듯 이막이 높은 난이도로 나옴에 따라 더 이상의 성장 의욕을 느끼지 못하고 성장을 멈추는 사람이 늘어났고, 반면 초각성 로드를 통해 사십 불마단이 늘어나 골드 생산이 폭증하며 골드 가치가 끊임없이 하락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 이렇게 문제가 커지기 시작했던 시월 즈음에 사십 불마단을 쳐내야 했는데 두 달만 더 기다리면 겨울 성수기가 되니까 그때 하면 된다는 생각과 또 이 영향이 단기로 끝날 수도 있다는 안일한 판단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치는 실수를 만들게 되었다고 언급했다. 또한 겨울 업데이트 때도 보다 과감하게 사십 불마단의 골드를 쳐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음에 대한 반성의 말을 전했다. 골드 삭제 시스템 부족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악세 연마, 카르마를 내놓았으나 골드 소비처로서는 부족했다 밝혔다. 그렇게 부족하게 설계한 이유에 대해서는 유저들에게 골드에 대한 추가적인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다고 한다. 이러한 점에 대한 반성을 담아 종막 파밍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으며 기존 파밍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는 한편 합리적인 골드 소모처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다고 밝혔다. 다음으로 나온 이야기는 유물 각인서였다. 유물 각인서는 애초에 득템의 재미를 주기 위해 희소성을 부여한 건 맞지만 본인들이 생각해도 과하게 비싼 가격이 형성되었다며 그래서 산막 출시 때부터 유각을 푸는 것으로 방향을 전환했다고 한다. 특히 최근에 유각 가격을 떡락시켰던 골드꺼비에 대해서는 유물 각인서의 공급을 늘려야 하는 상황에 추가적으로 골드 인플레이션도 잡아야 한다는 생각에 냈다고 한다. 또한 골드꺼비를 통해 낮아진 현재의 유각 시세에 대해서는 예상치보다 더 내려갔음을 밝혔다. 이에 대해 옛날에 냈던 전각 골드꺼비는 육십육 퍼센트의 유저가 구입했는데 유두꺼비의 경우 일 주차 팔십오 퍼센트, 이 주차에 팔십일 퍼센트 정도가 구입함에 따라 예상보다 더 유각 시세가 내려갔다고 한다. 따라서 골드꺼비를 연장할 생각은 없음을 밝혔다. 앞으로의 유각 공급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했듯 애초에 희소성을 가지는 아이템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골드꺼비 같은 급진적인 공급 확대 없이 적절히 시세를 잘 조절해 나가겠음을 밝혔다. 이번에 나온 이야기는 보석이었다. 보석 조율 시스템에 대해서는 많은 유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시즌쓰리와 함께 냈으면 좋았다며 후회의 말을 전했다. 그럼에도 시즌쓰리와 함께 내놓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안 그래도 시즌이 바뀌면서 리셋에 대한 안 좋은 감성도 있고 많은 유저들에게 보석이 주요한 인게임 자산이 되었던 만큼 보석의 가치가 너무 크게 변동될까봐 소극적이었다고 한다. 광휘를 일반 보석으로 돌리는 쿨타임을 삭제하는 시스템에 골드가 아닌 크리스탈을 넣은 거에 대해서는 그게 그걸 써서 풀라고 만든 게 아니라 이런 비용이 있는 만큼 어지간히 급한 게 아니면 쓰지 말라는 목적으로 넣은 거라고 한다. 또한 쿨타임 칠 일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 돌려쓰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넣었으나 그 생각 역시 아니랬다는 말을 전했다. 이러한 문제와 광휘가 나이스단 저격이 안되게 하기 위해서 광휘의 기본 공격력 증가는 아예 없애고 거래 가능으로 푸는 쿨타임은 칠 일에서 십오 일로 늘리겠다고 말했다.
다음 주제는 엔드 콘텐츠의 난이도에 대해서였다. 난이도를 책정할 때 유저들의 성장 정도에 대한 다양한 지표를 확인하는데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유저들이 그 스펙을 올리는데 얼마나 큰 부담을 느끼는지를 고려하지 못했고 그 결과 기믹을 완벽히 수행하며 딜각도 최대한 깎아야 하는 말도 안 되는 난이도의 레이드가 되었다며 반성했다. 수코 등에 대한 고통이 커진 것 역시 그러한 문제의 연장선이라는 언급도 있었다. 종막의 경우 이러한 상황을 감안해 두 개의 던전으로 나눠서 제작할 것이라고 한다. 일 던전은 부담이 없는 난이도로 만들 생각이며 카제로스가 나오는 이 던전은 어려운 난이도로 낼 거라고 한다. 또한 The First 난이도는 이 던전에만 존재한다는 말을 덧붙였다. 이번 라방에서 관문과 던전을 별개의 단어로 설명하는 걸 보아 이는 두 개의 관문이 존재한다는 말보다는 종막이 두 개의 엔드 콘텐츠로 쪼개져서 나온다고 해석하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다. 이렇게 시즌쓰리에 대한 전반적인 소통의 시간이 끝나고 앞으로의 업데이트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다. 첫 번째, 엔드 콘텐츠는 라이트하고 빠르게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바꿔나갈 계획이라고 한다. 그런 라이트한 상황에서도 선발대나 도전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도전적인 난이도를 별도로 추가하는 식으로 진행하겠다고 한다. 두 번째, 개발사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성장 부담을 낮추겠다고 한다. 세 번째, 캐주얼한 콘텐츠를 많이 제공하겠다고 한다. 네 번째, 합리적이고 재밌는 파밍을 만들어서 어긋난 경제를 맞추어 나가겠다고 한다. 다섯 번째, 불필요한 고집을 버리겠다고 한다. 고집을 꺾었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 개인 전투 분석, 즉 전투 분석기를 내놓겠다고 약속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즐로와 로펙이 대신하고 있던 종합 전투력 시스템도 내놓겠다고 약속했다. 다음으로 중국에서 나온 소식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 먼저 아바타 도감화는 한국에서도 준비하고 있으나 한국에서는 collecting 및 랭킹 시스템은 없이 순수 편의 기능만 제공한다고 한다. 또한 일일 에포나의 보상을 주간 에포나로 편입시켜 일일 에포나를 순수 평판장 용도로 만드는 것 역시 한국에 도입될 거라고 한다. 새로운 명예 보상 역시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중국에서는 클래스 심볼만 공개되었으나 nameplate, 엠블럼, 애니메이션 칭호 등등 다양한 보상이 제공될 거라고 한다. 낙원 신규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다. 한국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으나 중국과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고 그게 이번 여름 시즌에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한다. 외에도 기존 에셋을 활용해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겠다고 한다. 밸런스에 대해서도 얘기했다. 세계 클래스에 대해서는 추가 조정이 필요하다며 다시 밸패를 진행할 생각임을 밝혔다. 오월 이십일일에 업데이트될 항목에 대한 예고가 이어졌다. 노멀 난이도 위주로 모든 카제로스 레이드의 난이도가 조정될 것이며 보스 체력 또한 낮출 것임을 밝혔다.
노멀 난이도는 지금보다 쉽게 만들겠다 밝혔는데 이에 대한 예로 삼막 삼관문의 모르둠을 이야기했다. 모르저가 바스티안으로 망치를 없애는 기믹, 전기백기 기믹 등을 삭제해 노멀 난이도가 지금보다 확실히 쉬워지도록 만들겠다고 한다. 또 모든 카제로스 레이드의 노멀 하드 난이도에 개인 부활 기능이 들어간다. 관문별로 한 번 부활할 수 있으며 부활의 깃털을 한 개 소모하여 부활할 수 있다. 천육백에서 천육백이십 구간도 완화하겠다 밝혔다. 천오백팔십에서 천육백 구간 완화와 동일한 수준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한다. Tripod 성장 시스템은 당장은 아니지만 곧 삭제될 예정이므로 상점에 일 실링으로 살 수 있는 amulet을 추가하겠다고 한다. 오월 이십일일에 업데이트되는 사항에 대한 안내는 이걸로 끝이고 다음으로 서포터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다. 현재 서포터가 딜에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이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몹시 커진 상황이며 따라서 서포터의 의존도가 몹시 높아진 게 현재 상황이라고 한다. 이 상황에서 수직적인 성장 체감을 더 추가하기가 힘들며 또 성장 체감을 추가로 준다는 건 그만큼 비용 부담도 늘어난다는 뜻이므로 서포터 개선에 대해 미뤄왔음을 솔직하게 인정했다. 또한 가시성 개선에 대해서도 가시성이 높아짐에 따라 딜러 역시 서포터의 실력을 판단하기 쉬워진다며 가시성 개선이 서포터를 위한 개선이 아니라 딜러가 서포터를 평가하는 수단이 될 수도 있어 우려해왔다고 한다. 그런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역시 개선이 필요하다며 여름 업데이트를 목표로 서포터 개선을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가령 스킬 레벨을 십 레벨 넘게 찍는 의미를 만든다거나 마나, 아크 패시브, 각인 등 다양한 것을 개선하여 초반에는 성장 체감이 느껴지지만 후반부에 꺾이는 식으로 준비 중이라 한다. 아, 그리고 여홀라 보이스는 추가 예정이라고 한다. 로아온 섬머에 대한 살짝의 예고도 있었다. 로아온 섬머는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에 진행될 예정이며 여홀라와 종막이 어떤 모습인지 공개하는 자리가 될 거라고 한다. 또한 체질적으로 로아를 어떤 게임으로 바꿔나갈 것인지를 얘기할 예정임을 밝혔다. 카제로스 종막에 대한 약간의 스포일러도 있었다. 카제로스의 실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등 가멘과 비교해 메인 빌런으로서의 빌드업이 많이 부족했음을 인정했다. 그런 의미를 담아 카제로스에 대한 원화를 공개했는데 이때 삼관문에서 만날 수 있는 카제로스라고 한 걸 보어 아까 종막 얘기할 때 일 던전 이 던전이라 했던 건 말 그대로 레이드가 두 개로 나뉘어서 나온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카제로스를 잡으면 일부 스토리가 막을 내리게 된다며 그에 따라 거대하고 감동적인 스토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이때는 단순히 스토리만 넣는 게 아니라 유저들의 연대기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한다. 가령 언제 어떤 보스를 잡았는지를 보여주는 식이 될 거라고 밝혔다. 이렇게 일부 스토리가 막을 내리면 시즌쓰리의 후반부가 시작되며 시즌쓰리 전반부는 도전이 테마였다면 후반부는 모험이 테마가 될 것이라고 한다. 오늘 내가 정리한 내용은 이게 끝이다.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거 혹은 잘못 전달된 내용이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주도록 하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